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남은 자, 남은 자. 함께 볼까요? 남은 자.
남은 자.
남은 자.
남은 자.
네. 남은 자가 어떤 사람들일까는 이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고, 제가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은 예전에는 자가용이 있으면은 자가용을 운전하는 기사가 따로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자가용 운전수가 주인 가족과 함께 유원지에 놀러가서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잘 놀고 돌아와서 집에 돌아와서 하는 말이 아, 피곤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음날 주인이 전화를 해서 어제 공휴일인데도 함께 야외에 가서 지내고 왔으니까 오늘은 집에서 쉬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운전수는 쉬는 날, 쉬게 된 날 가족들과 함께 버스를 타고 어제 자기가 갔던 그 유원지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음식도 사장보다는 그렇게 많은 걸 차리지 못했지만 가족들과 함께 놀다가 하루를 놀다가 돌아와서 집에 와서 하는 말이 아, 잘 쉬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차를 타고 맛있는 음식을 많이 준비해서 함께 가서 일해도 기쁨이 없는 일이라면 피곤하다는 것이고, 반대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보람도 있고 즐겁다는 것이죠. 환경이 문제가 아니고 상황이 어떠냐 하는 문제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가 의무가 되어가지고 의무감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또 나를 구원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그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 그것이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예배이고 어쩌면 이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안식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죠. 어쩐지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은 뭔가가 잘못된 것 같은 그런 어떤 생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감사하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격이 특별히 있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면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쩌면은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교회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우리의 약함, 부족함, 또 연약함이 우리를 강하고 튼튼한 공동체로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스스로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연약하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걸 깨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에 예수 안에서 더 건강하고 강건하고 굳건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매사에 완벽하거나 완전한 자로 서려고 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자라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만한 특별한 어떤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도 오랜 신앙생활 속에서 신앙생활이 익숙해지다 보면은 자꾸만 완전한 자처럼 행동하려고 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연약한 자, 부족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깨달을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지금 바로 지금 이 순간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긍휼과 은혜가 풍성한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부족하다는 것, 연약하다는 것, 연약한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을 잊지 않을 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정말 성도의 안식이 될 수 있는, 정말 다 내려놓고 가족과 함께 야외를 즐길 때는 아, 잘 쉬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직장 상사의 가족과 함께 야외를 즐기고 나서는 아, 피곤하다 이렇게 되는 구조를 보면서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를, 지금 드린 예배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누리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은 시작하면서 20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앗수르라는 나라를 진노의 도구로 사용해서 앗수르가 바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그날에 그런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남은 자와 야곱의 족속의 피난한 자리 다시는 자기를 친 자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한다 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0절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앗수르를 하나님의 진노의 도구로 사용하신 그날, 앗수르를 통해 징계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징계의 목적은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을 회개시키고 회복시키기 위해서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 속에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에 우리가 제일 먼저 부딪히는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교회에 왔을 때 첫 번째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죄를 얘기하는 것이죠. 죄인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 와서 위로받고 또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기도했는데 교회에 오니까 첫 번째 던지는 말이 죄인이다. 이런. 그 다음에 또 나오는 말이 죄인이니까 회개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쩌면은 교회 나올 때 설레는 마음과 교회에서 뭔가 위로를 받으려고 나왔던 우리의 발걸음이 멈칫멈칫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교회는 죄를 얘기하게 되고 죄를 얘기하면은 죄를 발견하고 알면은 다 회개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교회라는 것이죠.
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첫 번째 말씀이 회개하라 였습니다. 세례요한도 회개하라가 첫 번째 메시지였다는 것이죠. 오늘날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께서는 성경 말씀대로 회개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아멘.
회개를 하고 나야, 회개를 해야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고 복도 누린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 나와서 회개라는 문제에 부딪힐 수밖에 없고 죄라는 문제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는 것이고, 그리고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가 일어나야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혼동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조금만 성경을 깊이 다루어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조금의 가능성도 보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하면은 전적으로 부패한 존재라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좀 깊이 들어갈 때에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다른 종교나 학문은 인간에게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계속 얘기하는 것이죠. 기술이 발달되고 또 학문을 깊이 다룰 때 또 여러 가지 수양이나 어떤 것들을 극복을 통해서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인간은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이것 또한 우리 나름대로 부딪힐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게서 기대할 만한 것이 전혀 없다고 보는 것이죠. 이나 인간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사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복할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 살 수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다는 것을, 나름대로 착하고 선하게 살았는데 이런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논리나 이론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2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연단의 시기를 겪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강대국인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고 양식이나 물이나 같은 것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진실하게 의지하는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연단과 어려움과 힘든 일을 만날 때에 결국은 사람을 통해서나 어떤 방법이나 세상의 어떤 논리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에 벽에 부딪혔을 때에 우리가 하는 방법은 내가 믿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하는 처절한 우리가 굴복과 복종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이죠.
네.
부모가 매를 드는 것도 자식이 그릇된 길에서 떠나 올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바로 이 남은 자들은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자들이 남은 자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돌아오는 것을 원하는 거죠. 남은 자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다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 남은 자라는 것이죠. 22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에 작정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22절 보면 비록 구원의 약속은 주어졌지만 모든 백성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남은 자만 돌아올 것이다. 이런 경고를 하는 것이죠. 구원의 기회가 모든 인류에게 주어졌지만 모두에게 다 똑같이 열려있지만 그러나 돌아오는 자만 구원을 받는 것이죠.
아멘.
창세기 20장 17절을 보면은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이 하늘의 별 모래같이 번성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대로 이스라엘은 번성했는데 열왕기상 가서 찾아보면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다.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고 자녀손들이 번성하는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지는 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들은 불순종했고 언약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징계를 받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포로로 끌려가도록 작정되었다고 오늘 22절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앗수르의 주변 나라에 흩어지는 운명을 맞게 된 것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하나님께서 행하기로 작정하신 파멸은 온 땅 가운데 철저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거기서 살아남은 자는 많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대반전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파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남은 자들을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아멘.
모든 백성이 아니라 남은 자들만 돌아오게 한다는 것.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자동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 가운데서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아멘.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남은 자를 돌아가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네.
마땅히 멸망받아야 하지만 긍휼과 은혜로 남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이죠.
아멘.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남은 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남은 자, 남은 자가 누구인가? 쉽게 내려놓을 수도 있지만 끝까지 믿음으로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자들이 남은 자가 아닐까 하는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해방이죠.
네.
자유를 얻는 것인데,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메데바사의 고레스 왕 때 가나안 땅, 본토 땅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정말 인류의 진정한 해방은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죄의 멍에를 부러뜨려 버리시기 전까지 죄의 멍에는 여전히 사람들을 억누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이사야가 궁극적으로 말하는 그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날, 사람들의 힘으로는 이 죄의 멍에를 부러뜨릴 수가 없고 죽음의 권세도 깨뜨릴 수가 없는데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는 유일한 비결이신 바로 죄인을 살려주시는 유일한 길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그날이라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면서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자유를 주겠다. 해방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의 문제만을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 이건 분명한 사실이고 우리는 그 사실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죠.
아멘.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절정이고 사랑의 결정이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를 위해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부활의 은혜가 오늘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우리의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믿음으로 가는 나라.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수만 명의 무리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수많은 무리는 하나같이 비웃고 조롱하며 예수를 떠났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500여 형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기다리면서 저녁 기도하고 기도에 힘썼던 자들은 120명에 불과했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120명이 성령 충만을 받았을 때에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온 열방에 퍼져나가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이 순간까지 왔다는 것이죠.
네.
누가 남은 자인가, 그죠? 누가 남은 자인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수만 명이 따라다니는 그들이 남은 자 아니라는 것이죠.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자들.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3절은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수 이름을 사랑하고 예담교회를 사랑하며 게으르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남은 자가 받게 될 축복을 실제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오늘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나타내 주시고 오늘도 남은 자로서의 우리를 쓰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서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정복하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